번역을 해봤습니다. 예, 이게 제목이죠. 역사교육 정상화를 위해 국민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인데요. 실제로는 역사교육 국유화에 대해 박근혜 대통령께 드리는 말씀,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죠? 대통령 보라고 한 거예요. 저녁 뉴스 시간에 총리가 열심히 일하고 있군. 이렇게. 예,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 역사교육을 받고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 미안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총리가. 실제로는 지금 역사교육을 받고 있는 우리 학생들이 새누리당을 지지하게 해야 됩니다. 이 얘기예요, 지금. 그 김무성 씨가 엄청 좋아하잖아요. 예, 이거는 6.25 전쟁은 북한만의 잘못이 아니라던데 라고 브리핑했어요. 실제로는 사실은 모든 교과서가 북한의 남침이라고 가르칩니다. 속으로는 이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면 6.25 전쟁은 남북 공동 책임? 이렇게 이제 브리핑했는데 이 자료를 실제로 6.25 전쟁은 오로지 북한 혼자만의 책임이라고 분명하게 가르쳐야 됩니다. 그런 뜻이에요, 이게. 대한민국은 정부 수립, 북한은 국가 수립 이렇게 했는데, 예, 이 색은 1919년 임시정부 법통을 부정해야 국가가 없을 때 친일을 한 건 잘못이 아니잖아요. 근데 저 시기에 1919년부터 1945년까지 국가가 있었다면 반국가 행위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시기에 국가가 없었어야만 친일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천안함 사건 배운 적 없다는 식으로 브리핑했죠. 순 거짓말이에요. 사실은 정부가 집필 기준에 넣으라고 한 적이 없긴 해요. 요게 뒤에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예, 이렇게 천안함 폭침에 대해서 5개 교과서는 언급했고요. 아웅산 테러도 5개 언급했고요. 청와대 121 청와대 습격 사건도 7개 중에 6개가 언급했습니다. 그죠? 이거 교과서 집필 지침으로 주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많습니다. 근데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에는 교과서 검정대가 있잖아요. 이 자료를 썼는데 이건 국민들이 이렇게 묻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죠? 근데 사실은 검정제도로는 박근혜 대통령이 좋아하실 만한 교과서를 받을 수 없어요. 만들 수 없어요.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현 교과서 집필진이 정부 상대로 소송을 남발하고 있어서 이게 문제입니다. 이렇게 했어요. 국가가 이제 정부가 좀 뭐 하려고 그래도 말 안 듣는다 그런 뜻이에요. 내심으로는 이렇게 대학 교수와 교사 따위가 함부로 소송을 내는 작태를 뿌리 뽑아야 됩니다. 예, 그런 거고요. 문제집과 지도서에는 편향된 역사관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과서도 문제지만 문제집과 지도서가 더 문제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결국 대통령한테 문제집과 지도서도 모두 국정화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교과서를 도대체 누가 집필하는 걸까요? 이랬는데 좌편향된 90% 역사학자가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과 똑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교과서를 쓰게 해야 됩니다. 라고 보고한 거예요. 특정 집필진이 반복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이게 이제 뭐 전교조 이런 거 얘기하는 건데요. 기존 검정 교과서를 집필한 역사학자와 교수들은 일절 교과서에 손을 대지 못하게 할 겁니다. 그런 뜻이에요. 기존의 7종 교과서 집필에 참여한 사람은 한 사람도 지금 47명의 복면을 쓴 집필진에 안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좌경화 교과서인데 그런 교과서를 학교에서 선택하지 않으면 되잖아 라고 학교에서 자발적으로 선택한 교과서 아니야 라고 반론을 하니까 이제 이렇게 자료를 만들었는데 실제로는 교학사 교과서를 모든 학생들이 채택했다면 굳이 국정화를 안 했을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전국 고등학교 절대다수가 편향된 역사 교과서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99.9%. 이 얘기는 그러나 국정화를 하지 않으면 앞으로도 교학사를 교과서를 채택하는 학교가 없을 겁니다. 그런 뜻이에요. 역사교과서 검정체제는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브리핑했는데요. 검정 역사교과서로는 우리가 받은 국가주의 사상을 학생들에게 주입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대통령한테 보고한 거예요. 역사교육 정상화는 우리 세대의 사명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실제로는 역사교육 국유화는 새누리당의 장기 집권을 이루기 위한 박근혜 대통령님의 역사적 사명입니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이건데요. 뭐 5분도 안 걸렸죠. 그죠? 뭐 5분도 안 걸릴 거 가지고 저는 두 개를 다 소개했는데 5분밖에 안 걸렸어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2분 30초짜리 브리핑이에요. 뭐 잔뜩 이렇게 준비해왔지만 결국 제가 이제 돌려보면 대통령한테 어떻게 보고를 했는지를 상상할 수 있어요. 저도 제가 이제 정치 카페 하면서 제가 해봐서 아는데 이렇게 하면 좀 어떤 사람은 잘난 척 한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아저씨 개그라고 그러고 뭐 썰렁하다고 그러고 그러는데요. 저 대통령 보고 좀 해봤잖아요. 아니 실제로 그래서 이거를 대통령 보고서로 바꿔본 거예요. 대통령한테 이렇게 보고했을 거예요. 진짜로. 그 청와대 참모들이 대통령한테 역사교육 정상화를 위해서 역사교육, 이제 역사교과서 국정화에 대한 보고 이렇게 올릴 때요. 이 앞에 PPT 자료 아니고 뒤에 것만 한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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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보고했을 거고요. 이것도 이렇게 보고했을 거고요. 이거 다 보고했을 겁니다. 그런데 결론은 그거예요. 대통령님이 좋아하실 만한 교과서는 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제 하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가 브리핑을 번역해 본 겁니다. 제가 이렇게 번역한 거는 박근혜 대통령이 문제의 근원이거든요. 아니 이게 이 교과서 국정화는 그 전에 뉴라이트들이 시작을 했지만 박근혜 씨가 대통령이 안 됐으면 이거 할 수 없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기껏해야 교학사 교과서 같은 거 만들어서 왜 채택 안 해주자고 징징거리고 뭐 그런 정도의 거예요. 뭐 한강 다리에서 뛰어내릴 수도 있고 너무 비분관계한 나머지 그런 정도인데 왜 이렇게 국가 권력을 동원해서 이렇게 무리하게 불법 탈법, 아까 최강욱 변호사님이 얼마나 불법적으로 했는지 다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역사 서술과 역사 해석을 국유화한다는 역사교과서 시장을 국유화해버린다는 이것이 그 역사인식에 대한 또는 역사 서술에 대한 그 보편적인 통설 또는 이제 역사학계에서 일반적으로 인정되고 있는 그런 역사에 대한 인식과 얼마나 동떨어져 있는지는 전우용 선생님이 아까 설명을 다 하셨어요. 근데 문제는 박근혜 대통령은 이런 걸 모른다는 거예요. 이런 걸 몰라요. 제가 며칠 전에 어디 인터뷰하면서, 이메일 인터뷰하면서 어떤 사람의 지성의 깊이는 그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의 어휘를 보면 알 수 있다고. 이제 박근혜 대통령은 전여옥 씨의 말에 따르면 베이비 토크거든요. 베이비 토크인데 그 요새 어디 간지 안 보이죠? 전여옥 씨 어디 망명했나? 박근혜 대통령 임기 말이 다 되면 나타날 거예요, 다시. 어떤 분들은 저하고 전설적인 토론 장면을 다시 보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렇긴 한데, 베이비 토크예요. 베이비 토크라는 거는 어휘가 굉장히 단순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휘가 단순한 사람은 그 단순한 어휘가 담고 있는 개념밖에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어휘가 단순하고 표현이 굉장히 반복적이고 단순한 사람은 그 논리의 연쇄를 인지 못해요. 그러니까 길고 복잡한 논리적 사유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이 과거에 있었던 일, 사료가 충분치 않고 시간의 흐름 속에서 망각되고 사라지는 이런 과거의 일들에 대해서 인식하려고 할 때 어떤 문제에 필연적으로 부딪히는지에 대한 인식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역사서술의 객관성이라는 게 뭘 의미하는지, 그리고 최대한 객관적으로 과거를 서술하려고 노력하는 역사학자들의 그 글이 왜 시대가 달라지고 사람들의 가치관이 달라지면 바뀌는지, 이런 걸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예. 단지 그런 기본적인 이해가 없는 상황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베이비 토크 수준의 역사 인식이 있어요. 이것만 옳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를 진짜 교과서에 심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세상은 진짜 totalitarianism, 전체주의 국가예요. 그러니까 전체주의 국가를 제가 좋아하는 존 스튜어트 밀의 표현을 쓰면 이런 거예요. 같은 날 같은 모양으로 털이 깎이는 수천 마리의 양과 한 사람의 목동으로 구성된 사회. 그죠? 그리고 이 양들은 왜 복종하냐 하면 저 울타리 너머에서 늑대가 있어서 나를 잡아먹으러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몇 마리 개들이 뛰어다니면서 짖어대면 그 말을 들어야 돼요. 아주 평화롭고 아무런 갈등이 없고 국론이 완전히 통일되어 있는 이상적인 사회예요. 박근혜 대통령은 기본적으로 그 어떤 사회인식이나 역사인식의 면에서 완벽하게 전체주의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다 실현을 못해.
안타깝죠? 이걸 실현하려면 시끄러운 놈들을 잡아다가 지하실에 달아매고 고춧가루 물을 먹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입을 막을 수 있거든. 근데 지금 그렇게 못하잖아요. 지지율이 한 70% 80% 나오면 그렇게 하겠는데 겨우 45%밖에 안 돼요. 그죠? 너무 높은 거긴 하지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노력했고 또 그 전에 있었던 여러 일들의 결과 국민 절반 가까이가 이런 식의 사고방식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파시즘의 대중적 기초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주의를 가능하게 만드는 군중심리의 기초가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는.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고요. 이게 70%, 80% 갔을 때 나치가 등장하는 거예요. 그렇게. 길거리에서 사람 패 죽이고 사람 잡아다가 몰래 영장도 없이 잡아다가 거꾸로 달아매고 이런 우리가 과거에 겪었던 것과 같은 끔찍한 세상이 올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한국 사회 2015년 좀 웃기는 얘기지만 모든 면에서 우리 사회의 진로를 가늠할 수 있는 갈등의 양상이 노선 갈등이 아니에요. 정치 노선의 갈등이 아니고요. 전체주의를 재구축하려는, 그러니까 민주주의의 원래의 약점인 중우정치, 대중을 허위정보와 미몽 속에 빠뜨려서 그렇게 허위정보에 빠진 국민의 숫자를 증가시킴으로써 미디어를 장악해서 일방적으로 갖다 먹이는 세계관, 현실의식, 그 법에 관한 의식, 역사에 관한 인식, 이런 것들을 갖다 먹여서 그 힘으로 자기들이 천년만년 특권을 누리고 그러니까 목동 노릇을 하고 나머지 국민들은 다 같은 날 같은 모양으로 털이 깎이는 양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역사교과서 국정화라는 이 문제는 그냥 학생들이 배우는 교과서를 국정화하는 문제에 끝나는 것이 아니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뭐 교과서 하나 국정화한다면 별거 아니에요. 꼭 선생님들이 부교재 교육자료 같은 거 제대로 만들고 또 우리 같이 글 쓰는 사람들이 열심히 그 참고서 만들어서 시장에 내고 또 뭐 팟캐스트 방송해가지고 교과서 엉터리라고 떠들고 수업 시간에 학생 여러분 우리 같이 이 교과서 이 역사서술이 올바른지에 대해서 토론해봐요. 이렇게 수업하면 별거 아니에요. 이거는. 이거 자체는 저는 뭐 나라 망한 것도 아니고 대한민국이 뭐 국정 역사 교과서 나왔다고 금방 독재로 돌아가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이 역사교과서의 국정화를 추진하는 바탕에 놓인 그 사고방식이요. 시민들이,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국가를 위해서 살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이 역사교육의 목표. 이것은 단순한 역사교육의 목표가 아니고요. 지금 현재 집권하고 있는 권력, 국가 권력을 장악하고 있는 이 사람들이 우리 사회 전체를 이런 방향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왜 이걸 싫어하냐? 전 자유롭게 살고 싶거든요. 우리는 옳게 살려고 태어난 존재가 아니잖아요. 사실 무엇이 옳은지 몰라요. 각자가 다 옳다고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는 거고, 어떤 확실한 진리를 근거로 해서 사람들을 통제하고 삶의 방식을 규제하고 특정한 형태의 삶을 강제할 때 무슨 일이 벌어졌냐? 아시잖아요, 여러분. 중세기에 가톨릭 교회가 그 짓을 했을 때 마녀 재판이며 십자군 원정이면서 얼마나 많은 인류에 대한 범죄가 저질러졌고요. 히틀러가 이런 전체주의를 체제를 구축했을 때 600만 명의 홀로코스트가 일어났고요. 스탈린이 이런 체제를 구축했을 때 수천만 명이 굶어 죽고 맞아 죽고 그런 비극이 생겼습니다. 이북의 김일성이 이런 체제를 구축해서 유치원부터 시작해서 그거 아닙니까? 가장 완벽하게 자발적으로 복종하도록 만들었잖아요. 지금 이거 북한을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저는 이게 끔찍한 거예요. 저는 그냥 세상에 태어나서 잠깐 살다 가는 사람인데 우리 그 100년 산다 그래봐야 별거 아니에요. 무슨 우주 나이를 분모로 넣고 100년 넣어봤자 다 제로에 수렴하는 거니까 우리 모두가 양적으로 보면 하루살이의 삶과 별 차이 없는 짧은 기간 동안 여기 왔다 가는 거거든요. 이 짧은 기간 동안 우리가 왔다 가는 건데 자유롭게 살아야죠. 남한테 피해만 안 주면 어떻게 살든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어야 좋은 세상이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끔찍하게 여기는 거는 역사 교과서 하나를 국가에서 만들어서 하는 그 문제가 아니에요. 이런 일을 망설임 없이 온갖 불법과 편법, 반칙을 동원해서 밀어붙이는 이 사람들의 사고방식이 무서운 거고, 그런 짓을 하는 대통령이 잘하고 있다고 대답하는 국민이 45%나 된다는 게 끔찍한 거고요. 그 일을 뒷받침하는 정당이 부동의 국민 지지율 1등 정당이라는 사실 때문에 저는 공포감을 느끼는 거예요. 저는 뭐 그렇게 훌륭한 사회에 살지 않아도 된다고 봐요. 훌륭한 사회면 좋지만 이 사회가 그렇게 훌륭하지 않아도 나에게 특정한 형태의 사고방식과 특정한 형태의 삶의 방식을 강제하고 그거를 따르지 않는 사람을 추방하고 배제하고 징계하는 이런 세상을 만나게 된다면 진짜 끔찍하거든요. 예, 진짜 이민이라도 가야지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요. 저는 이게 무서워서 뭐 이러는 거지 달리 뭐 역사교과서 하나 때문에 그런 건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여러분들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정부 관계자들이 하는 모든 브리핑, 대통령의 담화를 비롯해서 모든 것들을 들으실 때 해석을 저렇게 하시라고요. 그러면 거의 틀림없어요. 그리고 대통령의 모든 행보, 정부의 모든 행동을 미리 예측할 수 있어요. 대부분. 극히 투명하거든요. 전체주의자들은 굉장히 단순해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부가 제공하는 모든 정보를 해석하실 때 그것을 해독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이런 브리핑을 준비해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번역을 해봤습니다. 예, 이게 제목이죠. 역사교육 정상화를 위해 국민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인데요. 실제로는 역사교육 국유화에 대해 박근혜 대통령께 드리는 말씀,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죠? 대통령 보라고 한 거예요. 저녁 뉴스 시간에 총리가 열심히 일하고 있군. 이렇게. 예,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 역사교육을 받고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 미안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총리가. 실제로는 지금 역사교육을 받고 있는 우리 학생들이 새누리당을 지지하게 해야 됩니다. 이 얘기예요, 지금. 그 김무성 씨가 엄청 좋아하잖아요. 예, 이거는 6.25 전쟁은 북한만의 잘못이 아니라던데 라고 브리핑했어요. 실제로는 사실은 모든 교과서가 북한의 남침이라고 가르칩니다. 속으로는 이 생각했을 거예요. 그다음에 6.25 전쟁은 남북 공동 책임 이렇게 이제 브리핑했는데 이 자료를 실제로 6.25 전쟁은 오로지 북한 혼자만의 책임이라고 분명하게 가르쳐야 됩니다. 그런 뜻이에요, 이게. 대한민국은 정부 수립, 북한은 국가 수립 이렇게 했는데, 예, 이 색은 1919년 임시정부 법통을 부정해야 국가가 없을 때 친일을 한 건 잘못이 아니잖아요. 근데 저 시기에 1919년부터 1945년까지 국가가 있었다면 반국가 행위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시기에 국가가 없었어야만 친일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천안함 사건 배운 적 없다는 식으로 브리핑했죠. 순 거짓말이에요. 사실은 정부가 집필 기준에 넣으라고 한 적이 없긴 해요. 요게 뒤에 깔려 있는 거예요. 기존의 7종 교과서 집필에 참여한 사람은 한 사람도 지금 47명의 복면을 쓴 집필진에 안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좌경화 교과서인데 그런 교과서를 학교에서 선택하지 않으면 되잖아 라고 학교에서 자발적으로 선택한 교과서 아니야 라고 반론을 하니까 이제 이렇게 자료를 만들었는데 실제로는 교학사 교과서를 모든 학생들이 채택했다면 굳이 국정화를 안 했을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전국 고등학교 절대다수가 편향된 역사 교과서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99.9%. 이 얘기는 그러나 국정화를 하지 않으면 앞으로도 교학사를 교과서를 채택하는 학교가 없을 겁니다. 그런 뜻이에요. 역사교과서 검정체제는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브리핑했는데요. 검정 역사교과서로는 우리가 받은 국가주의 사상을 학생들에게 주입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대통령한테 보고한 거예요. 역사교육 정상화는 우리 세대의 사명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실제로는 역사교육 국유화는 새누리당의 장기 집권을 이루기 위한 박근혜 대통령님의 역사적 사명입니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이건데요.
뭐 5분도 안 걸렸죠, 그죠? 뭐 5분도 안 걸릴 거 가지고 저는 두 개를 다 소개했는데 5분밖에 안 걸렸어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2분 30초짜리 브리핑이에요. 뭐 잔뜩 이렇게 준비해왔지만 결국 제가 이제 돌려보면 대통령한테 어떻게 보고를 했는지를 상상할 수 있어요. 저도 제가 이제 정치 카페 하면서 제가 해봐서 아는데 이렇게 하면 좀 어떤 사람은 잘난 척 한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아저씨 개그라고 그러고 뭐 썰렁하다고 그러고 그러는데요. 저 대통령 보고 좀 해봤잖아요. 아니 실제로 그래서 이거를 대통령 보고서로 바꿔본 거예요. 대통령한테 이렇게 보고했을 거예요. 진짜로. 그 청와대 참모들이 대통령한테 역사교육 정상화를 위해서 역사교육, 이제 역사교과서 국정화에 대한 보고 이렇게 올릴 때요. 이 앞에 PPT 자료 아니고 뒤에 것만 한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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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보고했을 거고요. 이것도 이렇게 보고했을 거고요. 이거 다 보고했을 겁니다. 그런데 결론은 그거예요. 대통령님이 좋아하실 만한 교과서는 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제 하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가 브리핑을 번역해 본 겁니다. 제가 이렇게 번역한 거는 박근혜 대통령이 문제의 근원이거든요. 아니, 이게 이 교과서 국정화는 그 전에 뉴라이트들이 시작을 했지만 박근혜 씨가 대통령이 안 됐으면 이거 할 수 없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기껏해야 교학사 교과서 같은 거 만들어서 왜 채택 안 해주자고 징징거리고 뭐 그런 정도의 거예요. 뭐 한강 다리에서 뛰어내릴 수도 있고 뭐 비분관계한 나머지 그런 정도인데 왜 이렇게 국가 권력을 동원해서 이렇게 무리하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예, 이렇게 천안함 폭침에 대해서 5개 교과서는 언급했고요. 아웅산 테러도 5개 언급했고요. 청와대 121 청와대 습격 사건도 7개 중에 6개가 언급했습니다. 그죠? 이거 교과서 집필 지침으로 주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많습니다. 근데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에는 교과서 검정대가 있잖아요. 이 자료를 썼는데 이건 국민들이 이렇게 묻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죠? 근데 사실은 검정제도로는 박근혜 대통령이 좋아하실 만한 교과서를 받을 수 없어요. 만들 수 없어요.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현 교과서 집필진이 정부 상대로 소송을 남발하고 있어서 이게 문제입니다. 이렇게 했어요. 국가가 이제 정부가 좀 뭐 하려고 그래도 말 안 듣는다 그런 뜻이에요. 내심으로는 이렇게 대학 교수와 교사 따위가 함부로 소송을 내는 작태를 뿌리 뽑아야 됩니다. 예, 그런 거고요. 문제집과 지도서에는 편향된 역사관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과서도 문제지만 문제집과 지도서가 더 문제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결국 대통령한테 문제집과 지도서도 모두 국정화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교과서를 도대체 누가 집필하는 걸까요? 이랬는데 좌편향된 90% 역사학자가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과 똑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교과서를 쓰게 해야 됩니다라고 보고한 거예요. 특정 집필진이 반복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이게 이제 뭐 전교조 이런 거 얘기하는 건데요. 기존 검정 교과서를 집필한 역사학자와 교수들은 일절 교과서에 손을 대지 못하게 할 겁니다. 그런 뜻이에요. 불법 탈법 아까 최강욱 변호사님이 얼마나 불법적으로 했는지 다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역사 서술과 역사 해석을 국유화한다는, 역사 교과서 시장을 국유화해버린다는 이것이 그 역사 인식에 대한 또는 역사 서술에 대한 그 보편적인 통설 또는 이제 역사학계에서 일반적으로 인정되고 있는 그런 역사에 대한 인식과 얼마나 동떨어져 있는지는 전우용 선생님이 아까 설명을 다 하셨어요. 근데 문제는 박근혜 대통령은 이런 걸 모른다는 거예요. 이런 걸 몰라요. 제가 며칠 전에 어디 인터뷰하면서, 이메일 인터뷰하면서 어떤 사람의 지성의 깊이는 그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의 어휘를 보면 알 수 있다고. 이제 박근혜 대통령은 전여옥 씨의 말에 따르면 베이비 토크거든요. 베이비 토크인데 그 요새 어디 간지 안 보이죠? 전여옥 씨 어디 망명했나? 박근혜 대통령 임기 말이 다 되면 나타날 거예요, 다시. 어떤 분들은 저하고 전설적인 토론 장면을 다시 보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렇긴 한데 베이비 토크예요. 베이비 토크라는 거는 어휘가 굉장히 단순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휘가 단순한 사람은 그 단순한 어휘가 담고 있는 개념밖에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어휘가 단순하고 표현이 굉장히 반복적이고 단순한.